안녕하세요, 하루의 아이티 하루입니다. 오늘은 제품을 한 가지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옆에 있는 스카이핏 헤드셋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뭐 최근 헤드셋이나 이어폰에 빠지지 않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도 들어가 있고, 어, 일단 무선 헤드셋 중에서는 유선이 안 되는 제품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무선이 다 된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해요. 제가 이렇게 많은 디자인을 봤지만은 어, 감성을 담은 디자인이나 혹은 이렇게 좀 감성을 담은 디자인들을 보면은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거나 나름의 이렇게 아이덴티티가 있고 그런 모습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제품들에 비하면 굉장히 무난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밖에 나갈 때 착용하기도 좋을 것 같고, 물론 집에서 조용하게 게임이나 영화를 볼 때도 충분히 쓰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품이 이렇게 박스를 잡아당기면은 안에 박스가 하나 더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오픈형으로 이렇게 열어서 제품을 꺼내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품이 접혀 있죠. 자, 그리고 내용물이 몇 가지 더 있는데 이걸 이렇게 열으셔서 이 안에 있는 케이스를 뽑으시게 되면은 이 안쪽에 설명서랑 또 다른 구성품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구성품이 더 나왔는데 이거는 지금 설명서고 보증서도 같이 있습니다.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유에스비가 들어있는데 어, 유에스비선은 길진 않아요. 짧은 편인데 어차피 뭐 충전 용도로 사용하는 거니까요. 요거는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어폰 잭이 들어있는데 이 제품이 아까 전에 유무선이 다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잠시 후에 제가 실험을 해볼 건데 어, 지금 플스파이브 패드에 보시면 여기 이어폰 잭이 있어요. 예, 여기에 연결을 해서 이게 연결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어져 있죠. 이게 지금 접을 수 있다라는 게 참 큰 장점이에요. 이 휴대하시기에도 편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집에서 그냥 보관하시기에도 이렇게 지금 놓아져 있는 것과는 부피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예, 보관하기 용이하다는 점은 분명 장점이고요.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한데 이쪽에도 스틸 느낌이 들어가는 감성이 있고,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알지비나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화려한 느낌보다는 절제된 느낌이에요. 어, 이런 느낌 때문에 이제 화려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좀 심심하지 않은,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이렇게 예, 이어패드가 돌아갑니다. 이런 제품이 많이 없어요. 제가 최근 몇 년간 만져본 제품 중에 이어패드가 움직이는 제품은 손에 꼽았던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일 년 동안은 이 제품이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이어패드가 움직이는 제품이. 이어패드가 움직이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이어패드 각도가 더 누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귀가 이렇게 수직으로 안 생기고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신 분들도 계세요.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어패드가 움직이지 않는 제품을 사용할 때 이게 뒤로 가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수직이신 분들은 또 이게 위쪽에 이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오게 되죠. 하지만 이 제품은 이어패드가 움직이기 때문에 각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밴드 부분이 정확하게 딱 맞는 위치에 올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오, 지금 차폐음이 굉장히 강한데 제 목소리도 지금 잘 안 들릴 정도로 차폐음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난하죠. 이렇게 옆에서 봐도 뭐 화려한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심심하지도 않고 딱 쓰기 좋은, 밖에서 이렇게 그냥 쓰고 돌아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죠. 직접 피부에 닿는 부분이 굉장히 촉감이 좋아요. 부드럽기도 하고 푹신푹신하고 말랑말랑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깔끔하지만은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이 제품의 완성도가 높은 거는 이렇게 딱 사실 저희도 많은 제품을 써왔기 때문에 만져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제품 이렇게 딱 만졌을 때 뭐 색감이라던가 재질이라던가 그리고 뭐 이렇게 기믹들 움직이는 것도 뭐 허접하다는 느낌이 없어요. 굉장히 견고하고 완성도 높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뭐 active noise canceling 덕분에 밖에서 통화할 때도 좋고 뭐 게임할 때도 이렇게 상대방이랑 대화할 때 특히 뭐 배그 같은 게임을 할 땐 또 중요하죠. 이 잡음이 막 많이 나면은 배그할 때 좀 이렇게 거슬릴 수가 있거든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친절하게 또 left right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륨 버튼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파워 느낌으로 또 여기 버튼이 하나 또 있는데 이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게 되면은 페어링이 가능해집니다. 예, 페어링 준비는 이 볼륨 버튼 가운데 있는 버튼으로 하시면 되고 유에스비가 C타입이기 때문에 기존에 쓰고 계시던 유에스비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제가 잠깐 노래를 들어봤는데 어, 이게 지금 Never Enough, 그 위대한 쇼맨에 나온 오에스티죠. 이게 위대한 쇼맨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느낌이 중간음보다는 고음이랑 저음에 조금 힘이 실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고음이랑 저음이 강한 느낌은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뭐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만 저는 이제 좀 웅장한 음악을 들을 때 좀 유리하고 그리고 좀 게임할 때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찌됐든 음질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게 에이피티엑스 지원하는 제품은 많아요. 그런 모델들은 많은데 얘는 지금 에이피티엑스 엘엘까지 지원을 하죠. 이제 관련된 코덱으로 저장된 음악이라면은 상당히 높은 수준의 음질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지금 이 헤드폰을 재생을 해서 이렇게 마이크 쪽에다가 갖다 대볼 건데, 어차피 제가 지금 휴대폰 녹음으로 들려드리는 게 이제 실제로 음질을 확인할 수는 없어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스피커나 이어폰 음질로 바뀔 거기 때문에 음질을 확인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느낌은 확인하실 수 있죠.
뭐 어떤 느낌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좀 중간음보다는 고음이랑 저음이 조금 더 세고요. 어, 음질은 확실히 깨끗합니다. 오, 이게 고음이 강조되어 있다 보니까 핑 소리는 아주 잘 들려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어, 무게가 이백칠십 그램 정도 되는데 가벼운 편에 속한다고 봐요. 어, 착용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사용 가능 시간이 한 스물다섯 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어, 배터리는 뭐 크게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어, 밖에서 통화를 했었을 때 굉장히 친구가 이렇게 좀 소리가 잘 깨끗하게 들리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일단 노이즈 캔슬링 관련 기능은 작동이 잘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이나 기능, 성능에 대해서 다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보기에 가격 대비에 비해서 음질이 대단히 뛰어나다, 가격에 비해서 뭐 디자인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느낌보다는 가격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완성도나 퀄리티가 높습니다. 어, 음질도 가격에 비해서 좀 더 좋고 퀄리티나 완성도도 가격에 비해서 조금 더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직접 보시면 이 메탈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튀지 않고 굉장히 무난하면서 또 이렇게 심심하지도 않아요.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제품은 당장 사용했을 때 이렇게 만족감이 온다기보다는 계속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정이 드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저는 배그나 하러 가봐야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